이번 주도 금요일날 그 테스트 이거 봐요.
테스트 하죠. 그렇죠. 네, 테스트 보죠.
아, 테스트 요걸로 봐요?
너네 배운 진도대로 계속 나가지. 그래서 이번 주는 시제로 나갈 거예요.
음.
이 파트가 이제 시제거든요.
네.
네, 시제 파트, 네, 설명 들어갑니다.
56조.
어우,
68쪽.
68조.
68쪽 펴봐.
네.
시제. 좀 되게 재밌는 시간이 오늘 나올 거야. 그리고 너네가 이전에 했던 건데 좀 중요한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데, 자, 여기 필기를 여기쯤에다 해야 돼요.
잠시만요.
각도 때문에. 자, 시제입니다. 시제. 너희들이 새로운 시간에 대한 개념도 오늘 배우게 된다고. <clears throat> 너네가 지금까지 배운 시간 총 몇 가지 있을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미래, 현재 진행, 아니, 현재, 그리고
세 가지. 현재, 과거 진행,
아니야.
과거 진행.
이렇게 봐야 돼.
미래,
자, 첫 번째 1번. 그냥 현재야. 2번. 그냥 과거야. 3번.
그냥 미래.
그냥 미래야. 4번. 그냥 진행이야. 여기에서 우리는 오늘 하나 더 배울 거야. 뭐?
미래 진행.
아니야. 완료야. 완료라고 하는 걸 배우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시간을 나타낼 때 약간 그 시간에 그래프 하나만 그리고 갈게요.
아, 이거 엄청 했었지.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야 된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Now, past, future 딱 간다고.
Back to the Future.
Back to the future는 미래에서 다시 돌아간다는 뜻이죠.
그 영화에서
영화 있죠? 네, 되게 유명한 영화기도 하고요. 살짝 각이 안 맞는데 살짝
형, 저 그리던 거 기억나요?
이렇게.
밑에다가 딱
자, 그래서 우리가 시간에 대한 개념 한 번만 복습하면서 갑시다. 자, 성호. 시간이 현재일 때는 어떤 특성이 있었을까?
어,
표에서 어떻게 표시했었고 특징은 어떤 게 있었을까?
예.
자, 우리 범
표시는 저 표 위쪽에다가 하고요.
잠깐만.
Now에다가
아니, 저 위에다가 그 일자로 쭉 그었어요.
그럼 진행 아니야?
아니, 왜 그게 현재야? 그러니까 특성은 변하지 않는 거.
다시. 그래서 어떻게 표시할 거야?
저 위에다가.
네가 표시해봐, 범이가.
오,
좋아, 멋있어.
내 기억상 분명 여기였어. 이렇게였어.
그렇지. 아, 좋아, 범.
우와,
제대로 기억하는 학생이 이렇게 하나쯤은 있어줘야 나도 수업을 하는데 이렇게 보람을 느끼죠. 네, 범이 잘 기억하고 있네. 이게 현재야, 맞아. 범이가 표현한 게. 조금 반듯하게 그을게요.
내가 손이 떨리는 그게 있어서.
진짜
야, 니가 벌써 또 수전증 나오면 안 돼. 니가 이제 14살에, 중학교 1학년이 무슨 수전증이야.
40대 되면
유전이야, 유전, 유전.
자, 그래서 시간이 현재라고 하는 거 설명도 잘했어요. 아우, 변하지 않는 거라고 했죠. 아우, 맞아요. 잘 기억해 주세요. 나중에 시험 문제 풀 때에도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 돼요. 시간 현재는 변하지 않는 거라고 했고요. 그래서 예문 두 개 정도만 기억해주면 좋다니까. 뭐 성우는 소년이다. 네, 이거. 어제도 소년, 오늘도 소년, 내일도 소년이죠. 네, 내일 소녀돼서 나타나면 큰일이에요. 나 학원 안 나올 거야.
이거
자, 그 다음 이 표현 내가 뭐라고 했었을까? What do you do? 이거 그렇지.
직업이 뭐냐?
너 항상 하는 일이 뭐야? 직업이 뭐야? 어, 좋아. 직업이 뭐야? 이라는 표현이죠. 아우, 깔끔해, 깔끔해. 아주 좋아. 만족해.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이제 부담이 되는 시간이 하나 왔습니다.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과거입니다. 과거. 자, 과거의 특성은 뭐라고 했냐면, 과거는
전에 있었던 일.
그냥 이미 끝난 거예요.
이미 끝나요.
이쯤에다 표시를 합시다. 과거. 과. 이미 끝난 일입니다. 이미 끝난 일인데 주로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들, 뭐 어제라든지 전에라든지 지난이라는 표현, 혹은 특정한 연도나 날짜 함께 쓰입니다. 예, 특정한 연도나 날짜 이런 것들까지도 함께 쓰이게 됩니다. 빛반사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일 텐데 읽어줄게. 과거의 특징은 이미 끝난 일, 빨간색 글자에 지금 빛반사되는 부분은 주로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인 yesterday, 어제라든지 ago, 전에라든지 last, 지난이라든지 특정한 연도나 날짜와 함께 쓰이는 표현들. 얘네가 나올 때에는 시간은 과거로 봐주면 돼요. 자, 그래서 영어 공부할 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예문으로 같이 공부해 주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 예문으로 같이 공부해 주는 게. 예를 들어서 우리 범이가 태어났어요. 범이 몇 년에 태어났죠?
2010년.
세상에.
아니야.
2010.
아니야.
2010년에 범이가 태어났어요.
9년이야, 9년.
네, 10년이요.
뭐 생일이 뭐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그때까지 그 적용이 됐었으니까 나이가 2010년에 태어. 그럼 성우는 2009년에 태어났어?
아니, 10년이야.
성우가 저보다 나이 많아요. 형이에요.
맞아. 왜 형이라고 불러야 돼?
<laughs>
누가 봐도 여기가 형인데. 큰 덩치도 크고. 자, 2010년에 범이가 태어났습니다. 또 우리 뭐가?
그래서 호랑이. 범이어서 호랑이.
수업의 분위기를 저해하는 말은 예, 하지 마세요. 범이가 나왔다고 해서 호랑이는 뭐야 또 호랑이는 또. 에이, 지금 머릿속에 생각난 예문이 지금 지워졌잖아 지금 너 때문에. <laughs> 자, 범이가 2010년에 태어났고요. 이제 주로 이제 과거 하면은 이미 지나간 일, 역사 관련된 거 문장 하나 써줄게요. 역사 좋아하세요? 네, 다들 시선을 회피하는 학생도 있고, 뭐 싫어하진 않는데 딱히 뭐 좋아하진 않아요.
싫어하진 않아요.
뭐 이런 학생도 있는데.
역사는 제 취향이 아니에요.
아, 근데 재밌는 과목이에요. 네, 재밌는 과목이에요.
한 번 꼬이면은 다 꼬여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안 꼬이게 하려고 제대로 기억하고 정리하고 좀 이러한 표현들 같이 좀 공부하면서 하는데 <clears throat> 좀 굵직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나는 뭐 역사 뭐 내용 뭐 있어요?
단군 신화.
단군 신화, 아우 단군 할아버님, 예, 너무 과거라 좀 제가 뭐 좀 저도 아 이승만 대통령, 예, 그렇죠, 이승만, 예,
이승만.
박정희.
박정희, 다 부정적인 양반들만 이렇게.
에이, 어.
왜요?
아니, 좋아서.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내 마음대로 할게요. 그냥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님이 예, 활약하셨던 임진왜란이 있죠.
토요일날.
자, 임진왜란 일어났어요. 예. Broke out. 임진왜란이 발생했습니다. 예. 임진왜란 혹시 몇 년도에 일어난지 아세요?
천,
1800.
1800이면 200년도 안 됐어?
아이, 아이,
우리 200년 전에 거북선이었나?
예.
천,
그렇죠.
음,
1568년.
1568년.
에?
1570 아니에요?
92년이에요.
92년?
1592. 네.
뭔가 1568년에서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역사는 아니에요.
자, 그래서 2010년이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 1992년이라고 하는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 이 연도 외우기 쉬워요. 자, 잠깐 좀 알려주자면 1392, 1492, 1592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편해요. 예, 1392 조선건국.
모 건국. 아,
예, 조선건국. 자, 1492는 한국사는 아닙니다. 세계사입니다. 조선건국 100주년 기념 콜럼버스.
이게
콜럼버스 하면 떠오르시는 거.
우와.
개구.
신대륙의 발견. 네, 아메리카 대륙 발견해 주셨죠?
메카.
조선건국 100주년 기념으로 콜럼버스 아저씨가 네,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해 주셨고요. 자, 조선건국 200주년 기념으로 일본 애들이 총을 들고 찾아왔죠. 싸워서 문제지. 임진왜란. 어쨌든 조선건국 신대륙 발견 임진왜란 92년이에요.
오.
와.
자, 어쨌든
오호.
그 다음 미래. 미래는 뭐 요쯤에다 표시하면 되겠죠.
앞으로 일어날 일.
그렇죠. 앞으로 일어날 일이죠. 아, 이제 머릿속에 박혔어 우리 범인은.
네, 쓸 수가 없어요. 바뀌긴 했는데.
얘 문제에서 적용하는 걸 연습하면 돼. 잘하고 있어. 앞으로 일어날 일. 주로 이제 미래 나타낼 때 우리 뭐 써요? 미래 표현할 때.
일.
그렇죠. will. 세 단어로 풀었으면
이건
이건
그렇죠. be going to. 뒤에는 어떻게 써요?
동사원형.
그렇죠. 동사원형. 여기까지도 같이 생각해주면 좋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앞으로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선생님도 모르겠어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네.
로봇이 세상을
성우가 대학에 가요.
아, 그렇죠.
지배한다.
성우는 대학생이 되겠죠. 그렇죠. 성우는 will enter, 입학할 거예요. The university, 대학교에 들어갈 거고요. 그것보다도 더 한 것도 있을 텐데.
성우는 결혼을 할 거예요.
아, 그것도 있고요. 네. 너희 둘 다 will be served.
졸업.
네.
네?
Will be served.
뭐라고? 썰.
우리 serve라는 말이 동사로 serve라는 말이 너희들이 알고 있는 뜻이 뭐니? serve.
네? 썰.
서울로?
Serve. S-E-R-V-E. Serve라는 이 단어.
서비스.
서비스가 나오죠. 명사로. 서비스. 그래서 뭔가 동사로는 무언가를 제공해주다 뭐 이런 뜻 갖고 있어요. serve. 근데 우리나라 한국 남자들한테 그렇죠.
아, 군대에 가요.
그래서 군대 군복무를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military service라고 표현하죠. 군복무. 그래서 군복무 하다 선생님 동사로는 뭘까요? 그 서비스의 동사에 serve가 되는 거예요. 네.
Military 서울.
You will be served. 여러분들은 군복무 받게 될 거예요. 네.
빼고 싶다.
그래서 이제 군복무하게 되겠죠. <laughs> 슬퍼. 좋아요. 네, 나라에서 돈도 많이 주잖아요, 요새.
아, 별로 안 주는.
뭐, 한 달에 뭐 병장 200까지도 준다면서요. 선생님 병장 때 10만 원 받았어요, 10만 원. 10만 원 못 받았죠? 9만 8천 원. 얼마나 좋아요. 무려 200배 인상.
저희가 군대 갈 때쯤에는 그 200만 원이 지금 200만 원이랑 많이 다를.
응?
300, 300 정도.
뭐 어쨌든 축하해요, 여러분들. 매달 200 받으시고요. 국가에서 네, 이거 밥, 그저 공짜로 밥도 주고 건강관리 운동도 시켜주고 잠도 재워주고 예,
어제 밥도 운동도 공부도 많이 해주고
운동은 아주 좋은 화생방.
옷도 제공해주고요. 예, 옷도 제공해주고요. 예, 어쨌든 축하해요, 여러분들. 예.
대표훈련도 해주고.
자, 그 다음 진행 가볼까요? 진행. 자, 진행은 우리가 아직 끝나지 않은 일이에요.
하고 있는 일.
그래서 사실 진행 같은 경우에는 두 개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우리 진행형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요?
ing.
ing만 붙여요? 앞에 be동사 써주죠.
동사가
be 플러스 ing라고 배웁니다. 근데 그 be동사가 am are is 현재형이면 그걸 무슨 진행 그냥? 현재 진행.
현재
Was were 과거면 그냥 뭐가 되는 거예요?
과거
과거지.
과거 진행 이거예요. 물론 미래 진행도 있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미래 진행을 볼 일은 없어요.
네.
예. 별로 시험에 나오지도 않고 예, 지문에 나오지도 않아요. 예. 그래서 미래 진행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미래에 그렇게 하고 있을 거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예. 굳이 미래 진행까지 생각하면서 복잡하게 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예, 수업을 듣고 있죠. 예. 성우와 범인은 they are taking English class. 예, 영어 수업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지금 듣고 있으니까 be동사 현재형 쓰는 거죠. 만약에 이게 과거형으로 쓰면 듣고 있었던 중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진행, 과거 진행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 68쪽. 자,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것도 표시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68쪽에 책을 볼게요. 일단 be동사 ing 현재 진행형에서 am are is 쓰고 과거 진행형은 was, were 이건데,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잘 모를 만한 거 그리고 조금 주의해야 될 거 두 개만 밑줄 긋고 갈게요. 거기 두 번째 설명에 밑줄 그을게요. 그냥 일반적인 현재 진행형입니다. 일반적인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이나, 그렇죠. 지금 현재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을 말할 때도 씁니다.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도 현재 진행형을 씁니다. 근데 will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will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will하고는 무슨 점에서 다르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범이 오늘 집에 가서 뭐 할 거니?
숙제를 해요.
자, 범이가 숙제를 하겠대요. 예, he will do his homework. 예, 그는 그의 숙제를 할 거랍니다. 근데 과연 숙제를 할까?
숙제 해야죠.
아, 일단은 그냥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알 수도
그래서 will은 뭐냐면은 약간 어떤 특징일 때 쓰냐면은 내가 할 거야 라는 건데 그게 확정은 아니야.
불확실한
불확실할 때 쓰는 게 will이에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때 쓰는 게 will이에요. 근데 뭐 어차피 근데 이걸 구별하라고는 여러분들 문제는 안 나와요.
그냥 무조건 아니야.
이걸 구별하라는 문제는 여러분들 시험 언제 보냐면은 대학교 가서 토익 시험 볼 때나 보는 거예요. 네, 학교 다닐 때는 안 나와요. 자, 그런데 우리 범이가 자, 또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자야죠.
자야죠. 그렇죠. 만약에 범이가 집에 가서 잠 잘까 안 잘까?
앉아요.
자죠. 네가 왜 안 자? 사람이 잠 안 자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오늘은 방학인데 좀 놀아야죠.
아, 오늘 방학식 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방학이 왔어요. 방학 언제까지인가요?
8월 4일이요.
축하합니다. 8월 4일.
저 학교에서 갑자기 방학을 8월 10일이었는데 4일로 줄여가지고 저 계약 몰라요.
왜 줄였어요?
마음대로 줄였어요.
예. 아, 그럼 겨울, 아니면
난 개학식에 못 가요. 그래서
겨울이 3달이래요.
겨울에 좀 더 길게 주겠죠.
세 달 반.
예.
겨울이 3달 반이라서.
겨울 3달 반이나 준다고?
겨울방학하고 바로 이제 종합식이어서
아니, 3달 반이면 12월, 1월, 2월. 그럼 방학식을 11월 달에 하겠다는 거야?
3월까지 몰라요. 3달 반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학교 내 이따 학사 일정표를 봐줄게요. 니네 학교 학사 일정표를 보면 깔끔해요.
아니, 우리는 겨울방학 없는데.
어쨌든.
우리 반 쌤이 한 3개월하고 반이래요.
예. 그럼 그대 뭐 에버랜드는 갈 수 있어? 8월 2일 날?
4일날까지인가 봐요.
보내 아니 어차피 8월 5일에 휴가 가가지고.
8월 5일 날 휴가를 가?
아, 또 현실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개학식에 못 가요.
또 렌트면 상관없어.
네, 찐.
아. 야, 학원 가서 학원에서 에버랜드 갔다가 8월 3일 날 푹 쉬고 학원 어차피 방학이니까 푹 쉬고 8월 4일 날 어디로 가니?
갔다가 8월 쉬고 또 이제 놀러 강원도요.
강원도 가? 아, 또 해외여행인 줄 알았네. 나 또 해외여행이면은
해외는 여름, 해외는 겨울에.
한 8월 4일쯤에 이제 인천공항 가서 좀 이렇게 대기 시간 좀 갖고 이러다가 8월 5일 날 출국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강원도 잘 다녀오세요. 예.
저 내일 가는데.
너 내일 가?
네.
네, 성우 내일 해외 가요.
아니, 해외 아니에요.
해외로 어디로 가?
그래서 금요일 날에 안 온대요.
해외 아니에요.
갔다 언제 와?
금요일일지 몰라요.
아, 영어 수업은 듣겠네요. 금요일날 오면은.
아니, 토요일 날.
왜? 금요일날 온다고 했잖아.
성우 금요일 날에 안 온대요. 또 스파링 뜬대요.
금요일날 학원 수업 때 안 왔다가는 재미가 없을 것이야.
<laughs> 아니, 어디, 경주, 경주.
어디 가는데? 어디?
경주.
경주는 그냥 뭐 한 하루 이틀로 갔다 올 수 있죠. 예.
너무 많이 갔어 경주는.
경주는. 예.
아니, 좀 늦게 가자야겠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 경주가, 예. 뭘 늦게 가. 빨리 가서 후딱 갔다가 후딱 와. 8월 5일날 내가 그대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시에는 재미가 없을 것이야. 자, 그리고 밑에 내신 만점 팁 여기도 좀 밑줄 그을 겁니다. 소유나 감각, 감정, 인지를 나타내는
인지도 있는데.
알다, 안다, 모른다야. 이러한 동사들은 진행형 쓸 수가 없습니다. 단 have가 가지다가 아니라 먹다라는 의미라면은 얘는 진행형 써도 괜찮습니다.
아,
자, 예를 들어서 성우야, 그 펜 누구 거야?
오, 제 거예요.
네 거죠?
네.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100% 네 건 아니네? 하는 중이니까 한 그 펜의 소유권의 한 75%쯤 넘어왔니, 성우야?
네, 조금 잘랐어요.
말 좀 정말 안 따라주네요. 아, 진짜. 감정을 나타내는 거 가보겠습니다. 우리 범이 어머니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 안 해요?
네. 사랑해요.
사랑하죠?
네.
진행형으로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써요.
안 써요. 나 우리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중이야. 아직 완벽하게는 사랑을 하지 않고 한창 사랑을 하고 있는 중이야. 오늘은 한 65% 됐고 내일은 한 70%쯤 사랑할 것 같아. 사람이 좋으면 좋고 안 좋으면 안 좋은 거예요. 예, 진행형으로 쓰지 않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알다라는 애들도 마찬가지죠. 성훈아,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사람은?
범이요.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죠? 예, 모르죠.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사람이 누군지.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은퇴하셨잖아요. 예.
기록이 안 깨졌으면 제일 빠르다는 거 아니에요?
나이 드셨잖아요. 예. 더 빠른 사람이 나타날 수 그러니까 다 더 빠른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예, 아직은 모르죠.
육상 선수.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 육상 선수 다 붙여봐라. 아직도 우사인 볼트가 이기지. 그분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아, 그래요?
막 운동선수는 나이 들어도 엄청 세던데.
못 이기지 않아요? 못 이길 것 같은데.
너 약간 타이슨 영상 봐봐. 지금 나이가 60인데 폼이 예술이야.
베스트.
타이슨 형님은 뭐
지금 나이가 60인데 무빙 보면
대단해요. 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타이슨이 현역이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케이블 TV가 막 생기고 있는 시기였는데 타이슨 경기는 MBC에서 생중계를 해줬어요, 항상.
복싱하고 와우.
MBC에서. 그래서 주로 복싱 경기는 오후 늦은 시간대에 열립니다.
MBC.
미국에서. 만약 대진 잡히면은. 우리나라 한 아침이나 이럴 때 방송을 틀어줘요. MBC에서. 아침에 타이슨 경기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귀 깨문다! 막 이러고.
<laughs> 깊게 본다 그거. 더티 플레이하는 사람한테.
예. 그래서 어쨌든 타이슨, 근데 우리가 타이슨 얘기가 왜 나왔죠?
성우가 우사인 볼트가
가장 빠른 사람 얘기했는데 갑자기 범위가.
시끄러워요. 안다 모른다 하다가 이걸로 갔죠? 예.
와
그래서 예. 알면 알고 모르면 모르는 거죠. 그러면 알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쓰진 않아요. 예. 자, 68쪽 책을 볼까요? 그러면 A번 쉽게 갑시다. A의 1번. 너는 왜 내 책상에 앉아있니? 이렇게 돼 있어요. 너는 왜 내 책상에 앉아있니? Why are you? 자, 너는 왜 내 책상에 앉아있니? 라는 말은 앉아있는 중이냐? 이거예요.
네.
그럼 어디를 고쳐야 될까?
C
그렇죠. 이거 뭘로 바꿔야 돼요?
C T
Sitting. Sitting 쓸 때 어떻게 써야 돼요?
T 한 번 더.
T 한 번 더 쓰고 ing죠. 너 왜 지금 내 책상에 앉아있는 중이냐? Are도 동사고 사실 sit도 동사죠. 동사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문법적으로는 당연히 틀린 표현이 되는 거고요. 지금 우리가 시간에 대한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왜 앉아있는 중이냐라는 표현으로 가야 의미가 맞죠. 그 다음 2번 초인종이 울렸을 때 나는 샤워를 하고 있었다예요. 야, 초인종이 벌써 뭐 한 거야?
울린 거.
울렸지. 시간은.
자, 그때 내가 샤워를 하고 있었대요. 어디가 잘못됐을까?
M
그렇죠. am을 뭘로 바꿔야 돼요?
was.
그렇죠. 과거 진행형으로 이때 쓰면 됐던 거예요. 자, 3번. 배틀을 붙일까요? 성우가 지금 두 개 얘기했고 범위가 아직 하나도 얘기를 못했는데.
아니요. 아, 아니요. 저희는 배틀 하지 않고
A.
아, 배틀이란 게 아니죠. 그냥 나의 그냥 규칙을 적용하는 거죠. 가장 적게 대답하고 적게 맞추는 학생.
태권이가 제일 적게 했네요.
누구요?
태권이요.
태권이는 집에 있으니까요. 네.
집에서 대답하고 있어요.
집에서 아니
자, 엄마가 도착했을 때 부엌에서 무엇인가가 타고 있었답니다.
있었다.
자, 엄마가 도착했어.
진행.
시간은 뭐야?
네. 과거.
과거죠. 무언가 타고 있었대.
이건 현재.
번.
아, 현재란다. 진행, 진행.
진행. 그럼 무슨 진행 써야 돼? 그럼
과거 진행.
아버지.
어떻게 써야 돼?
Was born in.
그렇죠. Was burning이죠. 네, was burning. 잘 봐.
아,
엄마가 벌써 집에 도착한 거야.
네.
Arrived 라고 돼 있죠? 과거 벌써 쓰였어요. 그래서 그때 일어나고 있던 거니까 원래 타다라고 하는 burn, 이 친구의 모양이 어떻게 가야 돼? 진행형으로 가야 됐던 거야. Was burning.
어,
Ing로 갔던 거지. 됐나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에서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만 가면 끝나요. 아,
아.
따라하지 마.
선생님, 여기도 숙제죠, 선생님.
그 형식.
형식 다죠?
형식 다 설명 끝나는데 왜?
내신 팁까지 하는 거 맞죠?
다 거기 일단은 다.
내신 테스트.
테스트고요. 팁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처음 배우는 거니까 속도를 조금
늦춰서.
늦춰서 갈게요. 너희가 지금 배울 시제는 완료가 사실 두 개인데 여기서는 현재 완료만 할 거야. 현재 완료.
다른 완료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도 있어요. 그건 3학년 단원에서 배우게 될 거예요.
3학년.
현재 완료는 일단 시간의 정의를 얘기해 주자면 얘는 과거에 있던 일이 현재까지도 영향을 끼칠 때 사용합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 과거에 있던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건 무슨 말이죠, 선생님? 자, 이건 일단 제가 예문으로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각 시간이 바뀌면서 동사의 모양도 어때요? 다 바뀌죠.
바뀌어요.
현재 완료의 모양은 이제 어떻게 생겼냐? 이 친구의 모양은 have나 3인칭 단수일 때는 has를 쓰고 그 뒤에 과거 분사 pp를 씁니다. 그래서 have나 has를 쓰고 pp의 형태로 가게 됩니다. 일단 형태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쳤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이거죠. 나나 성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적용하기 쉬워요. 이 상황이. 예를 들어서 우리 둘의 공통점이 있죠. 성호하고 나하고.
안녕.
안경.
안경이죠. 안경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중학생 때부터 꼈어요. 성호는 초등학교 몇 학년 때부터?
중학교, 초등학교.
3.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꼈으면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지금 중학교 1학년 몇 년을 끼고 있는 거예요?
2년, 4년.
4년을 끼고 있죠. 자, 이런 때 쓰는 거예요. 성호는 4년 동안 안경을 끼고 있다, 이런 거예요. 4년 전부터 안경을 껴왔다. 혹은 4년 동안 안경을 끼고 있다. 이런 표현으로 갑니다. 현재 완료는 대신에 특징이 뭐냐면 이 친구는 해석은 과거 시제처럼 가요. 그냥 했다라고 해석이 돼요. 했다라고 해석은. 하지만 의미는 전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의미가.
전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다. 그래서 이걸 이제 표에서 나타내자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방금 한 걸 예문으로 가볼까요? 성호는 4년 동안 안경을 껴왔다. 이거 한번 가볼게요. 성호는 4년 동안 안경을 껴왔다.
어,
자, 성호 같고요. 성호 다음에 뭐 써야 될까?
뭐예요?
Has.
그렇지, has 써야지.
Has, W, W,
내가 have나 has라고 했잖아 지금. 완료 시제, 네, have pp. 성호는 he니까 have가 아니라 has를 씁니다. 그 다음 안경을 쓰다 할 때 동사가 뭐 쓸까? 안경을 쓰다 할 때 동사 wear, 입다의 pp를 써야 돼.
Where,
입다의 pp 어떻게 써야 되냐?
where, where,
W.
잠시 쉬는 시간. 예, 단어 시험 준비하시고요.
Oh no. <laughs> 이거 돈 너무 못 받는데 이거.
네, 단어 시험 준비하시고요.
이거 솔직히 성호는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성호는 이거 오늘 봤어요. 저를 그.
어.